자, 녹화 들어갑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자, 오늘은 자, 시리즈물 골키퍼 총정리. 자, 골키퍼 총정리한 다음에 공격수 총정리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자 일단 골키퍼 총, 총정리부터 할 텐데, 자, 일단 골키퍼, 어, 골키퍼는 골키퍼 아는 선수 좀 얘기해 주세요. 자, 월 전설부터 스페셜. 자, 스페셜은 어, 반데사르. 자, 그 다음에 부폰. 자, 노이어. 또 알려주세요. 어, 레만. 어, 그래. 시먼 레만. 그래. 자, 그 다음에 또, 음, 아, 김병지. 자, 그래. 김병지 좋아요. Thank you. 카시아스. 어, 이운재. 어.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이, 쟤 누구야? 아까 그 아저씨 누구지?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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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은성, 최은성. 최은은 아니잖아. 그 다음에 여기 나중에 좀, 어, 나중에 걔는 좀 이따가 할게. 자, 시즌카. 그 다음에 시즌카는 좀 이따가. 시즌카는 이따가. 시즌카는 대장만 봅시다. 대장만. 어, 대장만. 왜냐면 다 보면 끝이 없어. 자, 노이어. 자, 카시아스. 자, 체흐. 부폰, 부폰도 대장 있잖아. 어. 근데 이제 쿠르투아는, 자, 쿠르투아는 저기 뭐야. 대장은 아니지만, 어, 스페셜로 볼게요. 쿠르투아는 원체 좋기 때문에. 어, 데야도 봐야지. 데야. 데야 인정. 레이나는 안 볼게요. 레이나는 아니고. 또 대장 골키퍼 없나? 요리스 대장 아니잖아. 어, 맞아. 반데사르도 여기 있겠다. 아, 요리스 대장 있어? 오케이. 미안해요. 자. <clears throat> 발데스 대장이야? 아, 은근 많네. 오케이. 고마워요. Thank you. 자, 여러분이 알려줬으니까 적어놔야지. 요리스 십일이고 발데스도 십이야? 오케이, 십. 오케이. 고마워요. 여러분 어, 엄청 잘하는구나. 오케이. 자, 반데사르부터 볼게요. 자, 반데사르 한번 봅시다. 아, 포지션을 지케이로 해놓고 보자. 자, 지케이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를 스페셜을 베스트 플레이어라고 하면 나오잖아. 그쵸? 어, 이렇게 하고 보자. 이렇게 하고. 자, 반데사르부터. 자, 반데사르는, 어, 제가 볼 때 피파 온라인 쓰리에서 제일 좋은 골키퍼 같아. 제 목표가 지금 이억을 모아서 얘를 사는 거였는데 사억까지 올라버렸어. 난 또 돈 있으면 얘를 무조건 사고 싶어. 아, 너무 갖고 싶어. 미친 듯이 잘 맞아. 제가 만약 십억 있잖아요? 나는 요만큼의 망설임도 없이 레이, 예, 반데사르 두 개 살 거야. 어, 저는 후, 컨디션 때문에 진짜 내가 두 개 사고 싶은 유일한 선수야, 지금. 자, 어쨌든 개인적으로 그런 거예요. 자, 개인적으로. 자, 스페셜 캐. 반데사르는 어, 최고의. 어.
말이 필요 없음. 자, 그 다음에 키퍼, 키퍼 볼 때, 자, 여러분들은 어떤 걸 볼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 일단 키를 많이 보고요. 키 중요하지. 어, 백구십 이상 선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롱스로, 어, 멀리 던지기지. 이제 멀리 던지기로 바뀌었지. 멀리 던지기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필수, 개인적 필수, 역습의 유리. 필수라고 하지 말자. 개인적으로 선호, 어, 선호. <clears throat> 이거 없으면 확실히 던지는 게 짧아. 그쵸? 여러분 아시겠지만 던지는 게 짧아. 자, 반대사르는 이제 뭐 몇 가지 쓰면 되고. 자, 부폰은, 어, 부폰은 단점이, 어, 부폰도 좋다고 생각해. 부폰. 어, 유일한 단점. 멀리 던지기가 없어. 자, 아주 좋음이라고 쓸게. 그쵸? 그리고 노, 노이어는 무난한 것 같아. 그쵸? 어, 반대사르는 멀리 던지기 있죠. 최고지. 자, 여러분이, 여러분 시먼이나 레만, 김병지 있잖아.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평가를 써줘봐. 내가 그 평가를 읽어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내가 그대로 옮겨 쓸게. 오케이? 여러분이 부폰 스페셜 카드야. 스페셜 카드 마음에 어, 여러분이 써주시면 제가 그대로 올려 쓸게요. 자, 순서 좀 정리 좀 할게. 어, 김병지 골 넣는 키퍼. 지금 스페셜만 시즌판. 아직 뭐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아, 스쿼드는 일단 잠깐 중지했어요. 자, 일단 내가 볼게. 자, 시먼부터 해줘요. 여러분 너무 지금 막 나오니까 시먼부터 해줘봐. 시먼. 자, 시먼 봅시다. 자, 시먼 오버롤은 팔십오. 좀 아쉽네. 반응 속도가 느리다. 그쵸? 어, 그리고 어, 날렵한 펀칭이네. 날렵한 펀칭. 자, 날렵한 펀칭이 싫어하는 사람도 많어. 그쵸? 어, 단점으로 날렵한 펀칭 쓸게요. 시먼. 자, 자, 소셜아블. 소셜아블 링커 쓸게요. 펀칭 히든 있어서 수비 안 좋음. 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갑니다. 뭐야, 뭐야. 아씨, 내 복사 붙여넣기 안 되네. 아이, 짜증나. 자, 펀칭 히든이 있어서 수비에 가끔 분리라고 할게요. 가끔 분리. 자, 이렇게 쓸게요. 왜냐면 너무 길게 쓰면 안 되니까 뒤로 넘어가. <clears throat> 어, 반응 속도? 오케이. 반응 속도. 근데 반대사로도 반응 속도 떨어져요. 반대사로 반응 속도 보면은 별로 안 높아. 어, 칠십밖에 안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반, 반응 속도에 대한 건 되게 의견이 분분해. 저도 아직 그 부분은 정확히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레만은 어떤, 어떤지 한번 또 알려주세요. 레만. 레만 자기가 평가를 한다면, 자, 레만 평가해주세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내가 쓸게. 자, 레만 보시면, 어, 레만 또 반응 속도는 안, 좋, 안 좋네. 멀리 던지기 있고, 능숙한 일 대일이란 히든 있고. 어, 레만 괜찮네. 키도 크고. 어, 레만은 굳이 단점이 없네. 그쵸? 어, 좋은 것 같아. 어, 레만 good. 어, 그래. 다들 하네. 레만 good. 자, 레만 good. 그냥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레만 good. 레만 good. 자, 멀던 있음. 멀던이라고 할게. 멀던. 멀던 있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노이어. 자, 노이어 여러분 또 의견을 얘기해주세요. 노이어가 또 제일 많이 쓰-, 쓰는 그거잖아. 내 무시당한 띵형님. 중지가 개사기. 자, 스쿼드 미리 보겠, 보내겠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 모르겠네. 자, 노이어 천상계. 노이어는 내가 봤을 때, 어, 시세는 모르죠. 한 한 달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노이어는 제가 봤을 때 무난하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얘는 단점이 거의 없잖아. 어, 반응 속도 다 높고, 어, 다 좋아. 나, 나쁜 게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스쿼드는 지금 일단 안 바뀌어요. 무난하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단점이 없고, 어, 모든 게, 어, 모든 게 상급. 어, 단점이 없어, 진짜 노이어는. 단점이 없어요, 제 생각에는. 자, 그래서 노이어는 제가 개인적으로 삼만 원짜리 노이어도 추천해. 삼만 원짜리 노이어도 쓸 게 없으면 제일 나은 것 같아. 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카시아스. 카시아스에 대한 의견이 많을 거야. 카시아스 좀 한번 멋있게 써줘봐. 카시아스 받을게요. 지금 우리가 이거 한 다음에 스트라이커랑 씨에프까지 정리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확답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 공격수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공격수 너무 많아가지고. 그쵸? 그래서 그래요. 정치의 능함. 야, 웃겼다. 정치의 능함. 자, 어, 웃겼다. 정치. 그치. 그러면 갈리트님이 제일 정확한 것 같아. 지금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갈리트님, 아, 키가 아쉬운 키퍼. 자, 어, 자, 그리고 정치는, 정치는 프로, 정치는 구단. 어, 정치는 구단. 정치 얘기도 쓸게요. 자, 요렇게 쓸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김병지, 김병지 의견 주세요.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정치가 제일 쉬웠어요. 뭐 재밌었어. 아, 개인기 이성. <laughs> 오케이. 개인기 이성 또. 자, 득점률, 아니, 실제 게임상에 도움되는 말. 게임이 웃기는 얘기 말고 게임상에 도움이 되는 거 써야지. 어. 전방 압박 우수. 자, 김병지는 제가 봤을 때, 어, 김병지 어디 가냐.
어디 갔어, 우리 병지? 아, 여기 있다. 김병지는 보시면 뭐 크게 단점은 없는데 나쁘진 않아. 근데 제가 본 단점은 키가 좀 작은 거랑 날렵한 펀칭. 어, 펀칭이 좀 아쉽죠. 그쵸? 펀칭. 자, 이성은 솔직히 별 중요한 것 같진 않고, 음, 키가 좀 작고, 어, 키가 작고, 어, 날렵한 펀칭. 어, 이렇게만 쓰면 될 것 같아. 날렵한 펀칭 있다고만 알려주면 되니까. 자, 이훈재. 그래, 김병지 요즘, 어, 폭력사건 있지, 맞아. 아들을 일진으로 키웠어. 김병지 반응속도 느린가? 반응속도 빠른 죽이는데? 어, 죽이는데, 반응속도. 어. 자, 이훈재 돼지다. 아니, 게임상에서 우리가 쓰기에 지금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아, 다, 코나님, 자, 잘 쓰세요. 쉐링 투턴. 자, 대야는 대장 카드 좀 이따 갈게요. 자, 골키퍼. 자, 스페셜부터. 자, 이훈재는, 어, 승부차기, 어, 이훈재 씨. 자, 여러분 자꾸 장난만 하시네. 자, 이훈재는 얘도 보시면 무난하게 다 높아. 어, 떨어지는 거 하나, 하나도 없죠. 무난하게 다 높아. 어, 자, 히든도 좋고. 자, 무난한, 무난한 한국 전설. 어. 어, 멀던 있음, 멀던 있음. 자, 능숙 일 대일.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자, 스쿼드 얘기는 나중에 할게요. 스쿼드는 지금 안 하고, 스, 스케줄 지금 아예 안 받았어요. 스케줄은 지금 아예 안 받았어요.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아예 안 받았어요. 이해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누구 할 차례냐? 최은성. 자, 최은성. 어, 이따가 한국 축구 있잖아, 결승전. 오늘 결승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스케줄 일단 안 받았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자, 어, 얘는 뭐, 반응 속도는 지금 단에서 단에서 후지니까 보지 말고. 어, 얘도 펀칭 있네, 펀칭. 자, 인상이 좋아. <laughs> 자, 외로운 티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최은성. 자, 가, 가장 싸지? 어, 가장 저렴한. 자, 가장 저렴한. 자, 그 다음에 펀칭. 펀칭이라고 쓰자. 귀찮으니까. 펀칭 있음. 이렇게만 쓸게요. <clears throat> 팀병은 나중에 드릴게요. 자, 스케줄 일단 안 받고요. 자, 그 다음에 전설은 이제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내가 봤을 때 반데사르는 최고의 선수니까. 자, 한번 띄워주고. 인기 순으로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노이어. 노이어가 가성비가 우수, 우수하기 때문에. 자, 요거 두 개. 부폰은 부폰까지. 시먼 레만은 솔직히 잘 안 쓰잖아. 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잘 쓰, 많이 쓰는 애들과, 어, 많이 안 쓰는 애들, 어디 오타났어?
어지 최연성 뽑은 비웃는 것 같아. 맞아. 자, 오타 괜찮아. 오타 어디 나는지 알려줘. <clears throat> 아, 가정, 가정. 어, 미안해. 자, <clears throat> 오타 쏘리. 자, 그 다음 대장카드 노이어 봅시다. 자, 노이어. 노이어는 개인적으로, 아, 십사 티가 질입니다. 자, 노이어는 보시면 지금, 어, 당당하게 이 사이에 또 십사 티가 딱 들어가 있지. 그리고 랭커들이 제일 많이 선수야, 십사 티. 자, 십사 티 노이어. 어, 많이 씀. 요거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맨날 보여드렸으니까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자, 보시면 오버롤도 죽이죠. 말이 필요 없어. 가장 무난하게 가장, 어, 괜찮은 게, 어, 노이어. 그쵸? 어, 월베이크랑 비슷해. 진짜 큰 차이 없을 정도로. 지금 보시면 오버롤도 똑같잖아. 물론 케미는 다르지만 굉장히 좋아. 한번 오버롤 비교해볼까? 말 나온 김에. 거의 똑같아. 보시면 거의 똑같죠? 거의 똑같아. 거의 똑같아. 이 정도면 차이가 없다고 봐야 돼. 그쵸? 음. 어쨌든 노이어는 가성비 죽이고 랭커들이 가장 많이 쓰더라고. 자, 그 다음에 카시아스. 자, 카시아스는 어, 대장이 몇 시즌이지? 자, 노, 노이어 대장 또 몇 시즌이? 어, 십사 더블유, 십사 더블유. 자, 그 다음 십사, 십사 더블유 대장이지? 어, 십사 더블유. 요거 두 개만 대장이죠. 어, 요거 두 개만 대장이고. 카시아스는 몇 시즌이 된, 그거지? 어, 공구? 공구, 오케이. 또 있나? 어, 공구 있네, 여기. 일단 하나만 씁시다. 어, 하나만 써도 충분하니까. 오케이. 자, 카시아스는 킥이 좀 떨어지네. 그쵸? 어, 얘도 퍼, 좋네. 자, 멀던 있고. 자, 음, 키만, 키 말고는 단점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어, 키가 조금 아쉬워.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체어 갈게요. 자, 체어는 공칠 있고, 뭐, 그렇지? 자, 체어는 어떤가요? <clears throat> 기다리세요. 기다리면 팔립니다. 까르띠에님, 트레이드 나오면 어떻게 바뀔지 몰라. 여러분 지금 생제 걸린 거 있죠? 트레이드 다시 나오면 다시 다 팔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를 갖고 기다리세요. 트레이드가 재개되면은, 어, 다, 다 팔릴 수 있어. <clears throat> 자, 체이는 어떤가요? 체이. 체이 오버롤 깡패? 어, 또. 자, 양유신님 어서오시고. 체이도 좋네. 멀던도 있고, 그쵸? 어, 체어는 그냥 단점 별로 없죠? 어, 키 크고 좋음. 어, 땡을 키 크고 무난한 건데, 어, 키 크고, 괜, 무난함, 어, 무난함. 어, 별로, 뭐, 별로 뭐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어, 열이닷컴 뭐야, 저거. 자, 어서오세요, 간나타님. 자, 그 다음 부폰. 부폰은 있는 거 갖다 그대로 쓸게요. 자, 어, 부폰은 다 좋아.
그쵸? 부폰도 단점 별로 없잖아. 아, 골킥? 어, 멀던 없고, 그래. 멀던 없고, 골킥 안, 멀던 없고, 골킥, 오케이. 야, 오늘 한일전 갑니다. 어, 한일전 갈게요. 자, 쿠르투아는, 쿠르투아는 크, 키가 큰 게 굉장히, 어, 대장 아님. 그러나, 어, 키, 키가 아주 크고, 이게 랭커들이 제일 많이 쓰는 시즌카, 역시. 어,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 랭커들이. <clears throat> 쿠르투아 펀칭이야? 그건 몰랐는데. 쿠르투아 펀칭이에요? 확실해? 쿠르투아 나갔다 들어오면 귀찮으니까 내 걸로 봅시다. 펀칭 없는 걸로 아는데? 펀칭 없잖아. 쿠르투아 펀칭 아니야. 멀던 있어요, 멀던. 자, 쿠르투아 펀칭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데야. 어, 데야도 대장은 아닌데, 어, 대장 아님. 데야도 키 크고 잘 막죠. 자, 키 크고 잘 막음. 데야 뭐 단점 있나요? 아, 지금 스케줄 안 받을게요. 데야 단점 아시는 분, 어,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래, 긴팔원숭이, 오케이. 별로 없죠? 어, 별로 없죠. 잘 먹음. <laughs> 오타가 많네. 미안합니다. <laughs> 갈리트님이 되게 오타를 잘, 잘 찾아 지적을 잘하네. 자, 고마워요. 자, 반데사르는, 어, 공팔이가 대장이에요. 공팔이. 공팔이가 대장이고, 내 생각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좋은. 반데사르 단점 아는 거 있어요? 써보신 분 중에? 내가, 내가 알기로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또 써본 사람들 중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삼 카 정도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아, 땅볼 못 막어? 확실해? 대야 대장이야? 아, 대야 대장이에요? 대야 대장 아니구만. 대야 대장 아니야. 아, 있네. 십사 티 있구나. 아, 미안해요. 어, 대야 십사 티가 있구나. 오케이. 십사 티를 못 봤네. 아, 겨드랑이 골. 이번 엔진에서는 겨드랑이 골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구 엔진에서는 겨드랑이 골 심했는데, 이번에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 음, 오케이. 자, 그럼 겨, 대야가 겨드랑이 골 잘 먹, 잘, 잘 먹힌다는 거야? 음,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물음표를 달아놓을게요. 물음표를. 자, 그 다음에 요리스 보-, 알려주세요. 요리스. 자, 요리스 쓰-, 써보신 분에 요리스 의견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어, 요리스는 뭐 엄청 싸네. 대장치고 엄청 싸네. 오버롤도 뭐 나쁘지 않고. 날렵한 펀칭 있구나. 오케이, 날렵한 펀칭 단점. 쟤는 잘 안 쓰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어, 씁시다. 어, 펀칭.
레이나는 어때? 레이나. 레이나. 어, 레이나 진짜 싸네. 와, 대장치고 겁나 싸네. 자, 레이나는 오버롤도 좀 많이 떨어지네. 그쵸? 역시 날렵한 펀칭. 자, 펀칭 있네. 발데스도 펀칭인가? <laughs> 레이나 개그맨이야? 자, 안 좋다는 얘기지, 그쵸? 어. 발데스. 발데스도 엄청 싸네. 야, 싼 건 다 이거 있더라고. 역시 펀칭 있네, 펀칭. 자, 발데스 펀칭. 얘네는 근데 얘네는 잘 안 써서 지워도 될 것 같아, 사실상. 그쵸? 얘네는 잘 안 써서 어, 지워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일단 써놓읍시다. 여기 잡대, 잡대장으로 잡대장. 오원은 공격 참여도 둘둘이야 별로. <clears throat> 펀칭 있으면 어 뭐라 그럴까, 그 공을 상대방이 주워 먹으면 골대가 비잖아요. 그쵸? 그런 게 안 좋죠. 어, 네, 경비중대님 말씀하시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골키퍼는 정리하는 걸로 하죠. 자, 지금 뭐 이 정도면 어, 우리가 사실상 쓰는 거의 모든 골키퍼를 정리한 것 같아. 대장하고 스페셜 케미. 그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어, 골키퍼가 나오는지 그건 잘 모르겠고. 근데 또 하나 잘 보시면 우리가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자, 스페셜 케미에 있는 골키퍼가 어, 대장 골키퍼보다 개수가 더 많어. 그쵸? 개수가 스페셜이 더 많어. 자, 이 정도로 우리가 골키퍼, 어, 대장 케미가 스페셜보다 안 좋다는 거야. 그쵸? 자, 가장 후진 최은성, 최은성도 어, 나름 쓸만해. 그래도 스페셜이면. 자, 일단은 골키퍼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자, 지케이 총정리. 야, 공격수 총정리하면 진짜 끝이 없겠는데? 아, 섭이 롤 방송. 자, 네. <clears throat> 자, 내가, 어, 내가 어제 보니까 탑이 발언 자제 안 시켰는데, 자제 안 하니까 어제 좀 도가 넘더라. 자, 그래서 이제 자제하는 쪽으로 갈게요. 나는 원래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적당히 선을 지켜줄 줄 알았는데 어제 좀 너무 심했어. 그래서 어제 너무 심해서 어제 좀 화가 좀 났어요, 개인적으로. 자, 그래서 자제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리고, 그리고 좀 뭐라, 어, 홍보한 사람이 있더라고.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아, 다른 방송에서 왜 바, 그 자제인지 이해가 안 됐는데 어제 처음으로 좀 이해가 됐어. 자, 일단 이거 녹화 종료할게요. 녹화 종료. 자, 녹화 종료하고 유튜브 올립시다.